자, 친구들 오른쪽에 써져 있는 거 보도록 하시면은, 자, AN 수열이 BN 수열보다 크고 CN 수열보다 작을 때 여러분들 AN의 왼쪽에 있는 BN의 극한과 오른쪽에 있는 CN의 극한값이 알파로 서로 같다면, 자, 가운데 낑겨 있는 AN 수열의 극한 또한 알파로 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이 다 배우셔서 알고 계시죠? 그때 여기에 등호는 붙어도 되고 안 붙어도 된다라고 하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AN 수열이 3n제곱 플러스 4보다 크거나 같고 3n제곱 마이너스 5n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얘기를 해놓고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극한은 4an 밑에 자, 6n제곱 플러스 5가 들어가 있는 요 수열의 극한을 구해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요 왼쪽에 주어져 있는 요 크기 관계에 오른쪽과 똑같은 수열을 만들어 줄 거예요. 어디에다가요? 가운데에다가요. 아시겠죠? 그래서 세 개의 항에다가 다 곱하기 4를 먼저 해줄 겁니다. 그러면 12n 제곱에 플러스 16이 되겠고 크거나 같다 4an이요. 그 다음에 12n 제곱에 플러스 20n보다가 됩니다. 자, 그쵸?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다음에 세 개의 항에다가 다 뭐 해줄 거냐면 6n제곱 플러스 5를 분모에다가 곱해주실 건데, 요 놈이 지금 자연수 n에 대해서 곱하는 거기 때문에 항상 양수죠. 그래서 그냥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 않습니다. 자, 세 개의 항에다 다 곱해볼게요. 그러면 6n제곱 플러스 5분의 12n제곱 플러스 16, 자, 크거나 같다 6n제곱 플러스 5분의 4an, 자, 크거나 같다 6n제곱 플러스 5분의 12n제곱 플러스 20n이 되겠어요. 자, 드디어 가운데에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것과 똑같은 놈을 만들어냈는데 선생님이 그 좌우의 극한값을 한번 보도록 할 거예요. 일단 왼쪽 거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6n제곱 플러스 5분의 12n제곱 플러스 16을 보도록 할 건데, 분모와 분자의 차수가 같고 n이 무한대로 가는 극한에 의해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을 가지니까 그 극한값은 최고차의 분모와 분자의 최고차 항의 계수의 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6분의 12, 2라고 하는 극한값을 가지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도 보도록 할게요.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6n제곱 플러스 5분의 12n제곱 플러스 20n을 보도록 할 건데요. 자, 분모와 분자의 차수가 같고 n이 무한대로 가는 극한에 의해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의 형태를 가지게 되죠. 그때의 극한값은 최고차 항의 계수의 비와 같게 될 테니까 분모의 6, 분자의 12, 2라고 하는 극한값을 가지겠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극한값이 2고요. 오른쪽에 있는 극한값 또한 2가 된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이 확인하셨으면 그때 가운데에 있는 것의 극한 또한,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6n제곱 플러스 5분의 4an 또한 2로 갈 것이다 라고 우리가 아실 수가 있게 됩니다. 정답은 2번 되겠네요.